세 시간 기도. 동서울 종합터미널에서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까지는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마라톤 경주의 거리는 사십이 점 백구십오 킬로미터인데 두 시간대입니다. 우리가 건강관리를 위하여 한 시간 부지런히 걸으면 사람에 따라 팔천 보에서 만 보를 걷습니다. 성도들이 바쁜 가운데서도 새벽 기도를 드리는 분들은 찬양, 말씀, 개인 기도 한 시간이면 아침이 바빠지는 시간입니다. 코로나가 지나가는 오월 첫 주에 김록이 목사님을 초청하여 부흥성회를 하였습니다. 그동안 갇혀있고 영적으로 갈급해 있던 분들이 많이 모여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목소리 높여 기도했습니다. 집회 시작하는 날 김록이 목사님을 돕는 사역팀과 중보기도팀이 세 시간 전에 와서 본당에서 세 시간 동안 계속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참으로 열정이 대단했습니다. 집회가 끝나고 강사가 세 시간 기도를 집회 끝나는 날 저녁부터 이십일 일간 했으면 좋겠다고 하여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루 세 시간씩 이십일 일간 원하는 자들과 유하여 기도를 인도하는데 삼십여 명의 기도를 사모하는 자들이 모여 간절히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 주변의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 엘리야는 거짓 선지자를 멸하고 영적 싸움에서 이겼지만 이세벨이 도끼를 품고 엘리야를 죽이려 할 때 하나님의 산 호렙에 도망하여 굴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낙심하여 선지자들이 다 죽고 자기만 홀로 남았다고 고백하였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왕상 십구 장 십 절. 그때 하나님은 세미한 음성으로 분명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왕상 십구 장 십팔 절. 그러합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복음의 사명을 위하여 밑바닥에서부터 기도하는 사람들, 헌신하는 일꾼들, 숨겨진 사람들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준비하시고 지키시고 언제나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프랑스의 애국소녀 잔다르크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어느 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또렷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잔다르크야, 백년 전쟁으로 영국에게 짓밟힌 조국을 구하여라. 이런 음성이었습니다.
너무나 분명하고 너무나 정확했습니다. 이런 음성을 듣고 천사백이십구 년 국왕 샤르 칠 세를 만나러 갔습니다. 하찮은 소녀가 국왕을 만나자고 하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웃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자세는 너무나 진지하였습니다. 조국을 구하겠다는 의지가 분명하였습니다. 누구도 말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와 이야기해본 사람들은 그의 믿음에 놀랐습니다. 그래서 국왕을 만나게 해주었습니다. 잔다르크는 어린 무명의 소녀로서 국왕을 만났습니다. 그때 왕이 말했습니다. 왕인 나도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었는데 어린 내가 들었다는 말이냐? 도저히 믿지 못하겠다고 하면서 그에게 호통을 쳤습니다. 그때 잔다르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친아버지처럼 사귀는 사람에게만 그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결국 왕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린 잔다르크에게 군사 육천 명을 주었습니다. 전무후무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잔다르크는 육천 명의 군사와 함께 나라를 구한 구국 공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사귀며 교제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잠언 팔 장 칠 절.